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공군 1호기에서 내렸습니다. 우리나라 전용 대통령 전용 1호기도 없던 나라가 어쨌든 공군 1호기를 타고 내렸습니다. 미국에서 국빈이라고 하면은 마크롱 외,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외 처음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MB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외 12년 만에 국빈 방문을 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국빈 방문하게 되면은 워싱턴 거리부터 쫙 달라집니다. 태극기와 성조기가 한꺼번에 쫙 이렇게 전시되죠. 게양되죠. 윤석열 대통령이 현지 시간 24일 오후 미국 워싱턴 앤드류 공군기지에 도착해가지고 미리 영접 나온 인사들을 만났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거는 흔히 다들 보도하니까 일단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로 이동해서 여장을 풀고 공식 일정에 돌입했는데, 첫 방미 일정에서 넷플릭스 CEO를 접견하면서 3조 3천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세일즈 윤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세일즈맨에 비유했죠. 그렇다면은 이게 첫 번째 실적에 해당되는 겁니다. 금액의 크고 작고가 문제가 아니라 넷플릭스 CEO는 4년 동안 기존 투자액의 2배를 한국에 투자하겠다. 한국의 드라마, 영화, 리얼리티쇼 창작을 돕겠다. 우리나라가 원래 이 문화 강국이다 보니까 세계가 다 탐을 내죠. 그런 와중에 K 컨텐츠에 4년 동안 25억 달러 약 3조 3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넷플릭스 서랜도스 CEO 등 넷플릭스 최고 경영진을 만난 윤석열 대통령. 접견 후에 공동 언론 발표를 통해서 넷플릭스의 투자 방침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방금 전 넷플릭스의 서랜도스 대표 등 최고 경영자들과 만나서 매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면서 이 자리에서 서랜도스 대표께서 넷플릭스가 앞으로 4년간 K 컨텐츠에 25억 달러 약 3조 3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투자는 대한민국 컨텐츠 산업과 창작자, 넷플릭스 모두에게 큰 기회가 될 것이라며 넷플릭스의 파격적 투자 결정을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얘기했고, 서랜도스 CEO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하면서 넷플릭스가 이번에 25억 달러를 한국에 투자하기로 했다면서 이를 통해서 앞으로 4년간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그리고 리얼리티쇼 등의 창작을 도울 것이라면서 이 금액은 저희가 한국에 진출한 2016년부터 작년까지 투자한, 그러니까 2016년부터 작년까지 투자한 총 금액의 더블이다. 두 배에 달하는 액수다.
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저희가 한국의 창작업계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또 한국의 멋진 이야기를 계속 들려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한국의 엔터 산업과 한류에 대하여 애정과 강력한 지지를 보내주신 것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한국의 문화, 한국의 창작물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이 정말로 아주 환상적인 일이라면서 한국에서 나온 그런 이야기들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문화적인 시대정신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을 정도다. 우리가 다른 강국이 되는 것도 중요하죠. 컨텐츠 강국, 전자 강국, 반도체 강국, 방산 강국 다 중요한데 문화 강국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의 이 문화, 이런 것이 세계를 리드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으니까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말처럼 늘 입에 달고 다니던 말처럼 세일즈맨 윤석열, 한국의 세일즈맨 윤석열이 실적을 탁 이제 올리자. 크건 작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1호 실적이 났습니다. 그러자 민주당 양이원영 의원은 정말 배꼽 빠지는 <laughs> 이제 이거 진짜로 웃겼습니다. 이거를 올리고는 순삭티 해버렸습니다. 순삭티가 뭡니까? 순식간에 삭제하고 튀어버렸다 이거죠. 양이원영이 윤석열 대통령이 넷플릭스에 3조 3천억 원가량을 투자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납니다. 왜 투자하죠? 국내 대기업들이 각국의 자국 중심주의 법제화, 국산화 비율 등을 요구하고 재생에너지 비중 등으로 국내 투자보다 미국, 유럽 등 해외에 투자하는 데다가 해외 자본이 국내 투자가 줄어들어 국내 일자리가 유출되고 산업 공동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씹어댑니다. 그런데 윤석열 <laughs> 대통령이 투자를 받았는데 양이원영이 좀 맛이 좀 살짝 간 국회의원, 이런 사람 세비 주지 말아야 돼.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넷플릭스에 3조 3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고 글을 올리고는 순식간에 빛의 속도로 삭제하고 튀어버렸습니다. 아, 네, 이거 정말. 그러면서 지금 해외 투자할 때인가요? 투자를 끌어와야 될 때 아닌가요? 이런 때 난데없이 넷플릭스 투자라니 윤석열 대통령 개인 투자가 아니라면 국민연금 등 연기금인가요? 이사에서 엄정하게 따져서 해외 투자하는 거 아닌지, 한류 바람을 이야기할 정도로 국내 컨텐츠 산업이 해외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대통령이 나서서 해외 OTT 기업 투자라니 생각 없이 퍼주기 할까봐 불안불안합니다. 자, 지금 순삭티하게 된 이유를 아시겠죠?
윤석열 대통령은 나름 열심히 세일즈를 해가 3조 3천억 원을 벌어왔는데 양이원영 의원한테는 눈에는 3조 3천억 원을 넷플릭스에 거꾸로 투자한 것처럼 이렇게 순삭티를 했는데 이걸 올리고 나서는 자기가 잘못됐다는 걸 금세 깨달았나 봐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삭제를 하고 튀는데 그걸 또 장예찬 청년위원장이 딱 잡았습니다. 그 순식간에 삭제하고 튀는 걸 딱 잡았어요. 국회의원의 무게감을 생각할 때 글삭튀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공식적인 사과와 정정 게시글을 올려야 한다. 글 삭제를 하고 도망간 양이원영 의원을 찾는다. 쥐구멍에 숨었냐? 라면서 이같이 글을 쓰면서 지적했습니다. 야, 진짜로 이 사건은 진짜 웃깁니다. 어떻게든 윤석열 대통령 꼬투리를 잡을까? 어쩌면 잡을 수 있을까? 하는데 32조 가까운 투자를 받아온 게 보도가 살짝 되기 시작하니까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거꾸로 투자를 한 줄 알고, 아이고 정말 <laughs> 지금 이런 사람한테 우리가 세비를 줘야 되는 건지 정말 그 밑에 댓글 하나가 정말로 웃깁니다. 왜 이런 미진 NIAN한테, NIAN 하면 니안 이래야 되겠죠. 왜 이런 미진 니안한테 내가 낸 세금으로 세비 줘야 되나? 정신 나간 니안이 국회의원이라니 민주당 썩었다. 어쨌든 정말 배꼽 빠지는 정말 진짜 <laughs> 이런 사람. 그런데 이게 순식간에 자기가 탁 올리고 잘못됐다는 걸 알고 순식간에 순삭 티 하려고 딱 지었는데 순삭 티 하다가 딱 걸려버려서 누구한테 장예찬 의원한테 딱 잡혔어. 어떻게 그렇게 빛의 속도로 올리고 빛의 속도로 튀는데 그걸 또 잡아. 나 잡는 사람이 더 웃기네. <laughs> 이거 정말 잘 잡아서 양이원영 의원 망신을 시켜도 이런 망신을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1호 세일즈 기록이 나왔습니다. 3조 2천억 원이 작습니까? 지금 3조 2천억 원이면 엄청나게 큰 거죠. 넷플릭스가 우리나라 컨텐츠에 3조 3천억입니다. 넷플릭스가 우리나라 컨텐츠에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된 것은 넷플릭스는 나름대로 전 세계 컨텐츠에 투자를 하는 셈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만큼 문화 강국이라는 뜻입니다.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나라죠. 문화적으로. 저 이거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5,000년 역사가 그냥 내려온 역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우리 고대 기록 보면 그런 거 나오죠. 동방에 가면 그 동네 가면은 뭐 저기 그 음주와 가무를 즐기던 민족 아닙니까? <laughs> 그리고 저는 뭐 술은 못 먹습니다만은 어쨌든 문화적으로 역대로 문화적으로 우수한 대한민국의 콘텐츠를 뭐 자기네도 넷플릭스도 투자를 하고 싶겠죠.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무려 3조 3천억 원의 첫 투자 실적을 올렸습니다. 투자를 받은 겁니다. 준 게 아니고 투자를 한 게 아니고 받은 거예요. 양이원영 의원처럼 또 정신 나간 이상한 이야기 하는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받은 거예요. 첫 실적을 올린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 많이 쏟아질 겁니다. 그런데 모두 전달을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사실 현지를 따라다니는 기자가 방송사마다 쫙 다 있잖아요. 그런데 1인 방송사인 제가 그걸 다 따라잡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그중에 요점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만 앞으로 여러분께 보고를 하겠습니다만은 우선 뭐 만찬이 열리면 일단 뭘 먹냐가 또 중요하죠. 저는 한때 먹는 거 참 좋아했는데 이 먹는 거 이거는 그렇잖아요. 자, 제일 먼저 맛있겠다. 제일 위에 있는 게 뭐냐면은 저 위에 요게 저 위쪽에 있는 게 뭐냐면은 저게 이번 만찬장에 나올 건데 이 질 바이든 여사가 아주 신경 많이 썼답니다. 이번 만찬을 위해서. 이게 국빈 만찬은요 다릅니다. 그냥 비즈니스 미팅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자, 국빈 만찬 첫 코스인 메릴랜드 crab cake라는, crab은 게라는 건 알겠고 케이크라는 것도 알겠고, 그런데 이 여기에 들어가는 소스나 이런 밑반찬이 중요합니다. 밑에 썰어져 놓은 게 배추입니다. 한국 배추입니다. 그리고 배추를 포함해서 무도 있고 그 오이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소스가 끝내주는데 고추장 비네그렛 소스라고 합니다. 고추장 비네그렛 소스. 그러니까 미국과 한국을 아울러 놓은 그런 음식이에요. 근데 비네 하게 되면 vinegar에는 즉 식초에서 나온 말이죠. 그리고 고추장하고 비네 즉 식초 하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탁 떠오르는 게 뭡니까? 초고추장. 그 이 비네그렛이 그런 개념인 소스인 것 같습니다. 한국의 초고추장을 뭐 저기 미국화 시킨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비네그렛 하면 일단은 vinegar 소스 하면은 다 식초입니다. 식초. 그냥 자, 식초에다가 고추장을 이렇게 곁들여 가지고 우리 초고추장이 저기 가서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리고 저 밑에 나오는 것은 후식에 나오는 겁니다. 저는 저런 게 먹고 싶은데 저도 못 먹어요. 왠지 알죠? 제가 당뇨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 맛있는 저 아이스크림을 못 먹습니다. 그런데 국빈 만찬 마지막 코스인 디저트 바나나 split은 이게 레몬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된장 카라멜 소스를 뿌렸다고 하네요. 소스는 소스인데 된장 카라멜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된장하고 카라멜하고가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또 된장 카라멜은 단맛이 많이 나니까 된장에 설탕을 많이 담은 <laughs> 그런 맛이 날런지, 어쨌든 만찬장을 꾸미는데도 굉장히 정성을 쏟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여기 지금 현재 이 초대 국빈 만찬을 위해서 질 바이든 미국 대사가 게스트 셰프로 초대한 분이 바로 한국계 미국인 요리사인 에드워드 리라고 합니다. 이분이 언론 브리핑을 했는데 이 기가 막힌 음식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아, 먹고 싶어. 그런데 저는 이 고기도 되도록 좀 절감해야 되고, 저기 저 아이스크림 저거는 먹고 싶어라. 어쨌든 <laughs> 저는 그림의 떡입니다. 저도 못 먹습니다. 그렇지만 그리고 또 한 분, 만찬장 장식과 테이블 세팅을 한 사람이 또 디자인 총괄이 한국계 미국인 밑에 여성분 정리라고 합니다. 예. 지금 현재 뭐 그렇습니다. 이게 만찬이 굉장히 준비가 잘 되는, 자, 미국의 국빈 방문, 바이든 대통령의 국빈 방문 1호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두 번째고, 세 번째 국빈 방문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이냐. 이 국빈 방문은 미국 안에서도 이벤트거든요. 큰 행사예요. 아마 기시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들 합니다. 또 다른 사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 인도의 모디 총리 아니면 기시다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기시다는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한 발 밟혀버렸습니다. 그 뒤로 갔고 마크롱 다음 이제 윤석열 대통령 2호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방미 일정은 그렇습니다. 24일 현지 시간입니다. 이게 전부 다 현지 시간 24일 미국 워싱턴에 도착해가지고 25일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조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저녁 친교 행사를 하고, 그동안은 이제 비즈니스 미팅도 하고, 뭐 세일즈맨으로 자부하고 계시니까 비즈니스 미팅도 하고 또 한국 교민들하고 만찬도 하고 뭐 이렇게 스케줄을 독립적으로 짭니다. 26일은 굉장히 바쁩니다. 바쁘고 공식 환영 행사도 있고 정상회담도 26일 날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한미 공동 기자회견도 있고, 27일에는 국빈 오찬을 하고 상원 합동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군 수뇌부의 정세 브리핑을 받게 되고 오후에 보스턴으로 이동했다가 29일 날 귀국하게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일정을 보면은 빡빡한데, 한국인들 관련, 지금 미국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 살고 계시니까 이제 현지에서 한국 교민들이나 또는 비즈니스 미팅 쪽으로는 오늘, 아니, 즉 26일 날, 잠깐만, 오늘이 25일이니까 시차가 좀 나니까 하여튼 뭐 저기 오늘 중으로 내일이라고 봐야 되죠. 내일 어쨌든 이게 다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중요한 실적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관심 있게 기울이고 있는 그런 핵심적인 부분들은 언제 나오냐? 현지 시간 26일부터 나옵니다. 현지 시간 26일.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니까 그동안 지금 현재도 아마 물밑으로는 이 의제에 대한 뭐 교섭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특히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북한 핵, 이 네 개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안이죠. 어디까지 어떻게 해가지고 오실지는 아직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에서도 극비를 유지하고 있고, 어쨌든 여러 가지 이모저모를 좀 살펴봤습니다. 그중에 제일 웃기는 이벤트가 바로 이 양이원영 의원에 관한 거였습니다. 이런 사람한테 왜 세비를 줘야 될지 정말로 순삭튀, 빛삭튀 이런 말이죠. 순식간에 삭제하고 튀어버리는, 또 빛삭튀는 뭐냐면은 빛의 속도로 삭제하고 도망가는. 그래가지고 어디에 숨었나, 지구에 숨었나. 아, 근데 이게 잡는 사람들도 참 정말 대단해. 어떻게 그런 걸 올줄 알고 순식간에 삭제한 걸 갖다 순식간에 잡아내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지 정말 재밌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